샬롬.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. 이 아이들이 자, <laughs> 다육이보다 저는 이쪽에는 추워서 온실이 없으면 밖에서는 제가 야생화 등 더 이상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겨울을 노지에서 견딜 수 있는 세덤과 그 다음에 백년초, 예, 월동한 아이예요. 그 다음에 각종 바위솔들을 또 그 그늘막이 없고 비가림이 없다 보니까 제가 올해 처음이라 그랬죠. 그러다 보니까 반 이상은 녹은 것 같아요. 올해 첫 경험을 아주 잘했습니다. 그래서 이 항아리에 먼저 식재했던 애들도 다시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아침 6시부터 <laughs> 저녁까지 정말 점심도 안 먹고 이 일에 아주 올인해서 하루를 완전히 지금 이제 얘네들도 이발해서 이제 다시 심어 놓은 거예요. 이발해서. 그러면 이제 얘네들 땅 냄새만 맡으면 오색 기린초, 세덤 그렇게 예뻤던 아이, 근데 여름에 다 녹아서 남은 아이들도 이렇게 하루 종일 그래도 비를 피한 아이들은 이 연화죠, 연화. 이렇게 몸집도 커지고 이렇게 사이가 넓게 입던 아이들은 얘는 그래도 이렇게 밑둥도 굵어지면서 연명을 했네요. 아주 이렇게 연화가 이렇게 꽃 입장이 몸집이 커지는 줄 몰랐습니다. 그래서 남은 아이들로 그래도 그나마 한쪽에 옮겨놨던 보험을 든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어제 그제 이렇게 이발해 준 아이들 잘라서 저기다 심고, 이 아이들은 겨울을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정말 하루 10시간을 <laughs> 약탕기에도 제가 담아놨고요.
조금 물른 아이들을 다 그 하엽을 떼어주고 해서 다 심어놨습니다. 이제 비를 안 맞춰야 되는데 또 <laughs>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뿌리 이제 옮겨 심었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서 이 아이들이 뿌리 내릴 때까지는 비를 안 맞춰야 되거든요. 아휴, 얘네들도 보세요. 연화 얼마나 예쁜가. 예쁘죠? 그래서 녹아도 남는 아이들 갖고 다시 이렇게 번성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마음을 비웠습니다. 처음에는 아, 이 아이들 다 녹으면 또 사야 되나. <laughs> 그래서 좀 키가 웃자란 애들은 이렇게 세덤이에요. 별세덤. 이게 이발을 해서 또 이렇게 다른 데다가 많이 많이 옮겨놨습니다. 이제 찬바람 부니까 너네들 뿌리 잘 받고 이쁘게 이쁘게 자라기다. 그래서 바위솔들을 위에 한쪽으로 놓고 이제 겨우 지금 일찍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일찍 뿌리를 받고 이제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쪽에다 다 모아 놓으니까 <laughs> 이쁩니다. 자, 저쪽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이어서 그러니까 제가 1년 동안 키워보니까 이 아이들은 이 깊은 데서 아주 따글따글하죠. 얘 여기서 비 다 맞았거든요. 그러니까 좀 바위솔 중에서도 물음에 약하고 강한 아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이름을 모르네요. <laughs> 또 이쪽에 이제 원래 있던 아이들한테는 제가 이발을 시켰어요. 다 싹 잘라서 다른 데다가 여기도 옮겨놓고 이제 한 달 후면은 예쁠 것 같아요. 다 녹은 아이들 같고 뭐 마음 상하면 뭘 하겠습니까? 이게 다 녹은 아이들인데 여기 자란 아이들로 또 이제 이렇게 옮겨 심으면 여기서 자구를 따서 또 마저 하면은, 아, 진짜 저는 이 아이 때문에 놀랬습니다. 여기서 물르는 아이들을 제가 뽑아놨다가 심었거든요. 정말 한 달을 있어도 한 달 있어도 썩지 않고 또 이렇게 이 마른 아이들이지만 다시 심으니까 뿌리가 나는 게, 그래서 <laughs> 여름에 물러도 안심을 할 수 있죠. 이 포천 바위솔을 한번 보겠습니다. 포천 바위솔.
이보다 더 작았었는데 저는 포천 바위솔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옆 동네고. 그래서 포천 바위솔을 제가 얘를 입장으로 할 수는 없고, 예, 포천 바위솔 매력이 있어서 한 두세 개 더 키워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